200억 로또 당첨자의 비극적 고백. 당첨 전보다 지금이 더 불행합니다. 차라리 그때 그 종이를 찢어버렸어야 했습니다. 제 인생은 그날 이후로 멈췄거든요. 하루아침에 수백억 자산가가 되었다가 정확히 5년 만에 다시 일용직 노동자로 돌아온 한 남자의 충격적인 고백입니다. 그는 왜 그 엄청난 돈을 손에 쥐고도 지금이 더 불행하다고 말하는 걸까요? 5년 전 매일 새벽 인력시장을 전전하던 김 씨에게 기적 같은 행운이 찾아왔습니다. 로또 1등 당첨. 수령액만 무려 수백억 원이었습니다. 지긋지긋한 가난에서 탈출했다는 기쁨도 잠시 준비되지 않은 거액은 독이 되었습니다. 그는 매일같이 화려한 유흥업소를 드나들었고 주위에는 돈을 노린 사람들이 구름처럼 몰려들었습니다. 사장님 소리에 취해 검증되지 않은 사업에 수십억씩 쏟아부었고 주식과 도박으로 남은 돈마저 야금야금 녹아내렸습니다. 돈이 줄어드는 속도는 버는 속도보다 수백 배 빨랐습니다. 200억이라는 거금이 바닥나는데 걸린 시간은 단 5년. 화려했던 저택과 외제차는 경매로 넘어갔고 형님이라 부르던 이들은 약속이라도 한 듯 연락을 끊었습니다. 결국 그는 다시 5년 전 입었던 작업복을 꺼내 입고 공사 현장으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진짜 비극은 돈이 없는 게 아니었습니다. 이미 수백억을 써본 감각이 그의 평범한 일상을 완전히 망쳐버린 것이죠. 그는 말합니다. 예전에는 힘들어도 내일의 희망이 있었는데 지금은 다시 돈을 벌어도 허무함 뿐입니다. 돈이 사람의 영혼을 얼마나 쉽게 파괴하는지 그때는 몰랐습니다. 한때 세상을 다 가졌던 남자. 하지만 그는 지금 그 어느 때보다 가난한 마음으로 하루를 견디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깊은 이야기를 전하는 힘이 됩니다.